멘토링 사업 중에 아인슈타인 클래스라는 사업이 있는데요. 이 사업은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부터 저희가 시행한 사업입니다. 어, 주체는 한국 수력원자력 발전소, 수력, 아, 한수원이라고 하죠. 한수원이 주최를 하고요. 주관은 저희가 합니다. 이것도 멘, 멘토링 활동 사업인데요. 어, 활동 지역이 한수원의 본사, 원자력 발전 본부 소재의 네 개 지역, 총 다섯 개 지역에서 이제 멘토링 활동을 하는 건데요. 경북 경주시랑 부산 기장군, 전남 영광군, 전북 고창군, 경북 울진군에서 저희가 멘토링 활동을 합니다. 사업 내용은 뭐 발전소 지역의 청소년 멘토링 활동입니다. 이것은 어, 저번 아까 서부 공감 위피스쿨하고 다른 점은 겨울에 한 번만 한다는 게 좀 차이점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부발전 위피, 어, 서부공감 위피스쿨은 하계 동계를 한다면 요 아인슈타인 클래스는 동계만 진행을 합니다. 활동 혜택은 똑같이 장학금 이백만 원을 지급을 하고요. 어, 수료증 및 장학증서 발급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회원교 약 한 육십 명 정도가 멘토가 모집을 하고요. 멘티는 활동 지역 요 다섯 개 지역에 초-, 초중고 대학생으로 약 사백 명 정도 이렇게 평균적으로 멘티를 모집을 합니다. 그 멘토링 활동 기간입니다. 어, 특히 오, 어, 아인슈타인 클래스 이제 올해 이미 이제 겨울에 시작한 건 끝났는데요. 처음으로 이 아인슈타인 클래스 온라인 멘토링을 또 해봤습니다. 그래서 약 사 주간, 멘토링 활동 기간은 약 사 주간 정도 진행을 했고요. 대학생 멘토는 오십사 명, 그 다음에 멘티는 초중학교 백오십이 명이 어, 활동을 했습니다. 멘토링 내용은, 어, 똑같습니다. 수학, 영어, 그 다음에 창의, 융합, 진로, 정서교류, 진로 탐색 이런 큰 카테고리에서 어, 이제 구성해서 했는데요. 어, 온라인 멘토링에 있어서 좀 장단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장점은 특히 요 저희가 했던 온라인 멘토링은 실시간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수업으로 진행이 돼서 이제 바로바로 그때그때 피드백을 하, 하면서 이제 멘티들의 어떤 수업 흥미를 갖게 했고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학년 간의 학습 격차, 격차를 좀 줄였다라는 게 이제 장점으로 저희가 지금 보고 있고요. 단점으로는 역시나 대면 이런 멘토링보다는 어떤 정서 교류에 있어서 조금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정서 교류를 하지만 대면보다는 확실히 그런 만족도가 조금 떨어짐을 확실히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온라인의 장점이 있었기 때문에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올해 연말, 내년 사업, 내년에 하는 이제 아인슈타인 클래스 겨울에 하는 멘토링은 이제 온라인이 될지 대면으로 할지는 모르겠는데요. 요 코로나 상황이 좀 진정이 되면 다시 대면 활동으로 할 것 같습니다.
네, 주요 일정이었습니다. 이미 끝난 건데요. 작년 시월부터 이렇게 모집을 했고요. 어, 활동은 온라인 멘토링은 올해 일월부터 올해 이월 오일까지 약 사 주간을 진행을 했습니다. 온라인 중간에 또, 어, 온라인 콘서, 토크 콘서트도 진행을 했고요. 해단식까지 해서 이제 올해 이천이십일 년 아인슈타인 클래스 멘토링 사업은 종료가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